네, 총 4장의 에이스 카드를 가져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에이스 스페이드, 클로버, 하트, 다이아몬드 카드입니다. 제가 이 카드를 모아서 신호를 한번 주면요, 카드 한 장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나옵니다. 지금 에이스 스페이드 카드가 뒤집어졌죠? 다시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요, 에이스 스페이드는 나오게 되고 이번엔 다이아몬드 카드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다시 카드를 모아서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요, 다이아몬드 카드는 나오고 이번에는 클로버 카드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카드를 모으고 신호를 주면 이번에는 모든 카드가 앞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신기하죠? 혹시 이 카드의 뒷면이 무슨 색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파란색이요. 제가 신호를 주면요, 빨간색으로 카드가 바뀌게 됩니다. 보시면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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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카드입니다. 신기하죠? 근데 여러분, 뒷면이 무슨 색이라고요? 빨간색이요? 아닙니다. 모든 카드는 이렇게 하얀색 백지 카드로 바뀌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